문제에 국한해서 그가 총리로서 적격, 적격자가 아니라는 것과 그가 자발적으로 용퇴하도록 권유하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것이 시기에 처진 국민에게 최소한의 예의가 될 것입니다. 문창극 후보가 총리 후보로 지명된 후 과거의 발언에서 문제되는 부분은 다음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외국인과 윤치호를 인용해서 조선민족에게 게으른 디엔에이가 남아있다고 했습니다. 또 일제강점기는 조선시대가 허송세월한 것에 대한 보응이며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셋째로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책임을 물을 필요가 없다는 것도 말했습니다. 넷째로 남북분단과 한국전쟁, 미국과의 안보조약이 공산주의를 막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고도 했습니다. 다섯째로 우리나라 경제발전이 일본을 따라갔기 때문이라고 언급은 했습니다. 이 점들에 대해서 변호하는 측은 그의 발언이 교회라는 특정 공간 안에서 행해졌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 운운하는 것은 기독교 역사관 그대로라는 것이라는 점을 들어서 그를 옹호하고 이 문제를 정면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목회자와 신학 교수들 중에서도 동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옹호하는 이들이 이들의 주장이 종교적 특수한 성역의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주장을 정당화하기 위해서는 다음 몇 가지 문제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 종교단체 안에서 가르치는 모든 것은 사회적인 상식의 선을 넘어도 가능한 것인가? 둘째, 교회 안에서 한 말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바깥으로 나왔고 또 그 말을 한 사람이 세속적인 영역에서 공인으로서의 자격을 검증받아야 할 경우에도 그 발언이 성역화되고 보호받아야 하는가? 셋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때 그것은 운명론과 다른 것이 무엇인가? 더구나 기독교의 하나님은 정의와 심판을 강조하는 존재로 알려져 있는데 인간이 저지른 모든 악한 역사마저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성경의 하나님은 약자와 고난받는 자와 함께 하시는 분이요, 사랑과 정의로 다스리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일제강점을 그의 뜻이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은 침략자와 함께 하면서 제국주의자들을 위한 하나님이요, 약자와 고통받는 자를 외면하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할 수 있겠는가?
문 후보자와 그를 옹호하거나 정당화하는 이들은 다음 몇 가지에 답해야 할 것입니다. 첫째, 조선조 사람들은 게으르고 야만적이라고 했는데 일제강점하에서 외국인들까지 삼차 칭찬했고 또 오늘 성명에서도 지적할 조선조의 찬란한 문화는 그렇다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는가? 둘째, 한국인 중에 게으른 디엔에이가 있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지금의 한국인의 부지런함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런 디엔에이를 가진 백성들과 같이 그는 호흡할 수 있겠는가? 셋째, 일제강점기를 하나님의 뜻이라고 본다면 독립운동은 하나님의 뜻의 관점에서 어떻게 봐야 하는가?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에 적극 참, 참가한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그들은 그 하나님의 뜻을 배반한 것인가? 그리고 그해 투옥된 목사들 때문에 장로교 총회가 몇 달간 연기되었는데 이런 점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 것인가? 넷째로, 일본군 위안부와 관련된 그의 발언이 한두 번이 아닌데 그가 위안부 문제가 반인도적인 전쟁 범죄라는 것을 알기조차 하는지 의문입니다. 박근혜 정부가 이 문제만큼은 일본으로부터 사과를 받아내려고 하는데 그가 그런 정부에 들어간다면 방향성 없는 정부가 되지 않겠는가. 다섯째, 남북 분단과 한국전쟁, 미국과의 안보조약이 공산주의를 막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은 한국에서, 적어도 한국에서는 적어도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없고 공산주의와 대결하는 데 앞장세운 전위적이고 전투적인 존재로 밖에는 보이지 않는데 여기에 동의하는가? 또 분단을 막기 위한 김구, 김규식 등의 기독교인들의 노력은 하나님의 뜻을 어긴 것이며 또 현재 통일운동을 하는 역군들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서 행동하는 반하나님적인 존재들인가? 여섯째로, 우리나라 경제발전이 일본을 따라갔기 때문이라고 한 점과 관련해서 식민주의 사관의 식민지 근대화론과 무엇이 다른가? 헌법에는 삼일운동을 통한 독립운동이 한국을 이끌었고 대한민국 성립 후의 민주화운동이 독재를 타도하면서 자유와 창의적인 사회를 만들어갔기 때문에 경제발전을 가져왔다고 하는데 이런 반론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일곱째로, 끝으로 세월호 사건 이후 우리에게 특히 절실하게 요청되는 지도력은 사회 통섭형 리더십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역사 문제와 관련해 보더라도 문 후보는 반통섭적입니다.
그는 일본에 대해서는 관용하고 심지어는 아부하는 듯한데 동족인 북한에 대해서는 반평화적이고 대결적입니다. 대결과 복수의 태도를 가진 자가 총리가 되었을 때 민족의 숙원이라 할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는 한국의 그리스도인들도 오랜 동안 분열과 대립으로 치닫고 있는 한반도가 평화 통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라고 생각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문창극은 평소의 극우적인 행태와 앞에서 지적한 편파성으로 보아서 총리가 된 후에 우리 사회와 한반도를 갈등과 분열로 이끌 가능성이 다분하다고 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우리는 그의 총리 지명을 반대합니다. 그는 조용히 스스로 물러나는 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입니다. 끝으로 그를 지명할 위치에 있는 사람이야 이미 불통으로 꼽혀서 직이 도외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정치를 한다는 새누리당에게 묻겠습니다. 그를 두고 애국자라느니 총리에 적합하다고 나팔을 불어대는데 새누리당이 진정으로 하는 소리인지, 아니면 새누리당은 길을 틀어막고 여론 수렴도 하지 않는 기머거리 정당으로 전락하려고 하는가. 이상 몇 마디로 제 모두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여러 신문사에서 어, 오셨는데 사진 촬영을 해서 간단히 선생님 앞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좀 들어주시면은 아마 국민들한테 저희들의 의사가 효과적으로 전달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들고 있는 사이에 뭐 기자분들은 좀 사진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한 내용을, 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이 다소 좀 긴데 사실, 어, 앞에 여러 단체나, 어, 분들이 기자회견을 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가능하면 좀, 에, 피하면서 꼭 원로 선생님들이 이 사회에 전하고 싶은 내용이 많아갖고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그러고 조금 있으면 또 만약 문창극 후보자가, 어, 임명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할 경우에는, 에, 어, 청문회를 해야 되는데 청문회를 하는 분들한테 좀 도움을 줄 필요도 있다고 생각해서 조금 내용을 다소 길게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기자회견문이 좀 길기 때문에 세 분 선생님께서, 어, 나눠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부분에 대해서는 고려대학교 조광 교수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반헌법적 역사관이 심히 우려됩니다. 문창극 국무총리 후보자의 사퇴를 촉구하는 한국사 원로학자들이 국민에게 드리는 글. 국무총리는 대통령을 보좌하며 행정에 관하여 대통령의 명을 받아 행정 각부를 통할하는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고 국회의 동의를 거쳐야 하는 요직인 만큼 투철한 역사관, 민족관, 국가관에 기초하여 헌법적 가치를 수호하고 지역, 이념, 세대, 계층 간의 갈등을 치유할 수 있는 통합형 인물이 선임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문창극 후보자는 그간의 발언을 종합해 볼 때 역사관과 민족관, 국가관에 커다란 흠결이 있는 인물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정부와 여당은 문 후보자를 국민이 본받을 만한 애국자로 치켜세우고 총리 인준 절차를, 절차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작금의 현실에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며 문 후보자의 역사관과 민족관, 국가관의 문제점들을 국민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문 후보자는 전통문화를 폄하하고 폄하하는 사, 사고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문 후보자는 조선민족의 상징은 게으름이라며 조선이 오백 년을 허송세월 보냈으니 일제 식민지 지배를 통한 하느님의 시련이 필요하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조선인은 자립심이 부족하고 남한테 신세지는 게 디엔에이로 남아있다는 문 후보자의 발언은 조선시대를 미개한 것으로 파악하는 전형적인 식민사관입니다. 삼일운동 직후 일제는 식민지배의 필연성과 당위성을 강조하기 위해 조선문화의 독창성과 자주성을 철저히 부정하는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일제는 조선사 편수회를 설치하여 한국사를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왜곡하였는데 식민 통치의 바로 앞 시기인 조선시대에 대한 왜곡이 특히 심했습니다. 일제는 식민 지배의 당위성과 필연성을 도출해내기 위해 조선은 자주성 결여와 분열을 특징으로 하는 민족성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조선민족에 대해 모멸감과 자괴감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문 후보자 역시 식민사관에 사로잡힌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 후보자의 주장대로라면 조선은 건국 즉시 망해야만 했습니다. 어떻게 한 왕조가 허송세월을 보내면서 오백 년 동안이나 유지될 수 있겠습니까? 조선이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장기 지속되었던 이유는 문화적, 정신적 가치를 바탕으로 도덕적인 힘으로 지배하는 문치주의를 최고의 통치 이념으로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문치사회는 강제나 폭력이 아닌 대화를 통한 소통과 합의, 소수 의견의 존중, 그리고 높은 수준의 교육의 힘에 의해 유지됩니다. 이것이 일본 역사와 다른 조선 역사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조선은 일관되게 문치사회를 유지하였습니다. 헌법은 국가는 전통문화의 계승발전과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문 후보자와 같이 식민사관에 사로잡힌 사람이 국무총리가 된다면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민족문화가 창달될 수 없습니다.
네, 다음은 어, 김삼웅 전 독립기념관 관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문 후보자는 일제의 식민지 지배는 하나님의 뜻이며 팔일오 해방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미국한테 일본이 패배했기 때문에 우리한테 거저 해방을 갖다 준 거다라고 발언하였습니다. 우리 민족의 독립을 독립운동 세력이 전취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미국이 거저 주었다는 타율적 해방론은 우리를 무척 당혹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일제의 식민지 지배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문 후보자의 주장은 독립운동을 모독하는 망언입니다. 그의 주장대로라면은 오로지 민족의 독립 하나만을 염원하며 풍찬 노숙을 마다하지 않았던 우리 독립운동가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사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민족이 숨, 줄기차게 항일 독립운동을 전개하지 않았다면 연합국이 독립을 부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민족 독립운동의 역사적 경험이 해방 직후 자주적 독립국가 건설운동으로 분출된 건국준비위원회와 같은 건국활동도 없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삼일운동의 독립정신과 사일구 혁명의 민주정신을 국가 정체성으로 선언합니다. 그동안 헌법이 아홉 차례 개정되었지만 대한민국이 삼일 독립운동 정신을 계승하여 건립되었다는 전문 내용이 한 번도 부정된 적이 없습니다. 독립운동의 전통은 손상된 민족적 자존심을 회복하고 국가적 통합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소환해야 할 기억이고 기억의 창고이기 때문입니다. 해방이 거저되었다는 문 후보자가 국무총리가 된다면 우리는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일제와 맞서 싸워 위대한 독립정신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수 없게 됩니다. 네 번째, 문 후보자는 일본으로부터 위안부 문제를 사과받을 필요가 없다. 이미 끝난 배상 문제는 더 이상 거론하지 않는 것이 당당한 외교라면서 배상 요구를 반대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을 거론하면서 일본군 위안부 배상 요구를 떼쓰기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식민지배의 야만성과 폭력성에 대한 몰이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일제가 정신대 명목으로 젊은 여성을 일본군 위안부 성노예로 끌고 가는 반인도적 전쟁 범죄 행위를 저지른 이상 사죄와 배상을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에 대한 일본 정부의 공식 사과와 피해 배상을 요구하며 매주 수요일마다 일본 대사관 앞에서 열리는 수요 시위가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팔일 미야자와 가이치 당시 일본 총리의 방한을 앞두고 처음 시작한 이래 지난주까지 무려 이십이 년간에 걸쳐 천백삼십 차례나 열렸습니다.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한국 정부의 공식 입장은 일본 정부군 등 일본 정부, 군 등 국가 권력이 관여한 반인도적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청구권 협정에 의하여 해결된 것으로 볼 수 없고 일본 정부의 법적 책임이 남아있으며 일본 정부에 대해 법적 책임 인정 등 지속적인 책임 추궁을 하는 한편 유엔 인권위원회 등 국제기구를 통해 이 문제를 계속 제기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헌법재판소도 권력의 국민에 대한 기본적 보호 의무가 헌법상 요구되는 법적 작위의 의무가 될 수 있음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정부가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지 않는 것은 위헌, 즉 헌법 정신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이듬해에는 대법원에서도 강제동원, 강제노동 등 식민지배와 직결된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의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고 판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제동원, 강제노동 피해자들의 일본 전범 기업에 대한 소송을 통한 권리 구제가 가능하게 해졌습니다. 이처럼 피해 당사자와 정부 그리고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은 모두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식민 지배와 직결된 불법 행위로 대한민국의 헌법 정신과 양립할 수 없다는 데 입장을 같이하고 있습니다. 문 후보자의 발언은 정부의 공식 견해 등 기본적인 사실조차 파악하지 못한 채 나온 것으로 피해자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행위입니다. 이는 문 후보자가 헌법의 이념 및 가치를 구현하기 위하여 앞장서서 노력할 책임이 있는 국무총리로 결코 적합한 인물이 아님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 다음 부분은 어, 윤경로 전 한신대 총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 후보자는 남북 분단도 육이오 전쟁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였습니다.
그의 말대로라면 통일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질 것이므로 남북 간의 협상도 대화도 어, 필요 없게 됩니다. 이는 대립과 갈등을 전제로 하는 냉전적 사고에서 나온 분단 고착화 주장이며 흡수 통일론입니다. 대한민국은 칠사 남북 공동선언 직후에 마련된 유신헌법에서 평화통일의 책무를 민족의 지상과제로서 헌법상 의무화하였습니다. 남북한의 통일은 평화주의에 기초한 통일이어야 한다는 평화통일의 원칙이 대한민국 통일의 기본 원칙입니다. 그는 제주 사삼에 대해서도 공산주의자들이 일으킨 폭동 사태라고 주장함으로써 반공주의 역사관을 드러냈습니다. 정부는 진상조사를 통해 국가 공권력이 법을 어기면서 민간인을 살상하는 등 중대한 인권유린과 과오가 있었다고 사삼의 실체를, 실체적 진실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대통령이 제주도를 방문하여 제주도민과 유족들에게 정부 차원의 공식적인 사과를 하였으며 희생자를 추모하기 위해 올해부터는 국가기념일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문 후보자의 발언은 사삼의 본질을 국가권력, 국가폭력에서 반공이라는 이념 갈등으로 변질시킴으로써 가해자와 피해자를 뒤바꾸고 집단, 주민 집단 학살이라는 반인륜적 범죄에 면죄부를 주는 것입니다. 남북 간의 화해와 협력, 공존과 불가침이라는 시대적 흐름에 발맞추어 평화체제 구축이 필요한 현 시점에서 문 후보자와 같이 수구 냉전적 사고를 가진 극단적 반공주의자가 국무총리가 되어서는 결코 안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작년에 박근혜 정부는 국사편찬위원장, 한국학중앙연구위원장을 비롯해 역사 관련 주요 기관의 수장에 친일 독재를 미화하는 이른바 뉴라이트 계열의 인사들을 임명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사 교과서 검정 파동을 야기하여 부실 검정과 편파 심의로 헌법이 부여한 교육의 자주성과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식민사관에 사로잡혀 전통문화를 폄훼하고 독립운동을 부정하며 반인도적 범죄 행위를 옹호하고 남북 간의 대립 갈등을 부추기는 수구 냉전적인 극우 인사를 총리에 안치하고 있습니다. 교육부 장관도 친일 독재를 미화한 교학사 교과서를 노골적으로 옹호하고 교학사 교과서를 반대한 한국 사학계에 대해서는 낡은 색깔론을 내세워 좌파라고 공격한 인물을 내정하였습니다. 친일 독재를 거부한 국민에 대해 국가적 수치라는 모욕적인 발언을 늘어놓고 자신이 생각, 자신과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한국 사학계 구성원 다수에 대해 이념투쟁 운운하는 비교육적 언사를 늘어놓은 사람은 대한민국의 교육을 책임질 자격이 없습니다. 김명수 교육부 장관 내정자 역시 역사를 국가 권력의 이데올로기로 통제수단으로 삼기 위해 한국사 교과서를 국정제로 전환하자고 주장하는 시대착오적인 인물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국정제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는 북한 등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일곱 번째, 박근혜 대통령은 취임에 즈음하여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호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겠다고 국민 앞에 엄숙하게 선서한 바 있습니다. 박 대통령은 국민과의 약속대로 대한민국의 최고, 최고 규범인 헌법의 규정과 정신에 입각하여 국정운영을 해야 합니다. 국민과의 약속과는, 약속과는 달리 박 대통령은 반헌법적인 역사관을 지닌 문지명자 임명동의안과 인사청문 요청서를 국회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문 후보자와 같이 반헌법적인 역사관을 지닌 인물이 총리로 임명된다면 후세 역사가들은 박근혜 정부 이 기 내각을 친일 극우 내각으로 평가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들이 나서서 문 후보자의 총리 임명을 막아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십팔 일 강만길, 김삼웅, 김태영, 박현서, 서중석, 성대경, 신혜순, 유승원, 윤경로, 이만열, 이병우, 이이화, 이장희, 임원영, 전영택, 조광 어, 교수 이상입니다.
아, 지금까지 모두 발언에 의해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기자분들께서 혹시 질문사항이 있으면은 질문해 주시면은 원로 선생님께서 답변해 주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예, 마이크 예, 좀 소속을 좀 밝혀주시고.
네, 한국일보 김지은 기자입니다. 그, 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회견문의 첫 페이지에 그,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문창극 후보자의 발언이 조선사 편수회의 결론이나 주장과 같다는 이제 뜻인 건데요. 혹시 그 이렇게.